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43장은 이 택하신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실 구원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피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43장은 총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1절부터 7절까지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이 불변의 사랑과 포로 해방, 귀환을 약속하는 내용이고, 이 8절부터 13절은 이스라엘과 열방을 증인으로 한 하나님의 자기 증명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4절부터 21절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실 새 구원 역사의 비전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22절부터 28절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궁극적 용서와 일시적 징계를 동시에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오늘 이 이사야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이 첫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들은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불변의 사랑과 강권적인 보호로 말미암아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확신하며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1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창조하시니 지으신 이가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 창조주 하나님이시지요. 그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 분명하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말씀하시지요. 물론 인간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많은 이방 나라, 이방 사람들이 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선택하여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위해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셨고 이방 나라와 이방 백성들을 속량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이 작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주변의 강대국들을 속량물로 사용하셨다는 것이지요. 왜 그렇게 하셨던 것일까요? 이 4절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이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이 바로 자신이 택한 그 백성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구원하고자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일까요? 성자 하나님, 하나님과 동등한 영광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또한 만물을 지으시고 이 모든 인간들의 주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그런 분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속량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자신이 지은 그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모든 인간들의 주를 십자가의 대속 제물로 내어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극진하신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분의 희생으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을 결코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희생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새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부합된 헌신된 삶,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 고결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내 힘과 능력으로만은 그렇게 살아갈 수 없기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부합된 헌신된 삶, 가치 있는 삶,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메시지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바로 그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키시고 다시 이스라엘로 회복시킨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민족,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러한 백성이기 때문이고, 그 목적은 그 일을 통해 온 세계 열방에 하나님께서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 번의 실패가 있었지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도 그 일을 위해서였지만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증인의 삶이 아닌 자신들이 살고 싶은 삶, 온갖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 나라는 패망하였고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수모를 겪게 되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을 구원하셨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물론 지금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 안타깝기는 하지요. 하지만 그 이후 이스라엘 백성에서 이방으로 복음이 전해졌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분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세계 만방에 알리는 증인의 삶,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세 번째 메시지는 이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에 매몰되지 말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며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16절과 17절에서는 출애굽의 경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홍해를 가르시고 추격하던 애굽 군대를 바다에 수장시킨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알려주고 있지요. 그런데 18절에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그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기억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일은 이스라엘 역사에 영원히 기억되어야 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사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구원의 역사, 새 일을 행하실 것이기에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매몰되어 아, 옛날에는 이랬었는데 라며 현실의 삶에는 기대감 없이 살아가고들 있습니다. 특히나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변화는 어려워지고 이 새 일을 행하실 기대감보다는 그저 현실에 안주하며 옛 추억에 잠겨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며 길을 만드셨을 때, 강을 내리셨을 때 그 길을 따라 걷고 그 강에서 먹고 마셔야 할 것입니다. 즉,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닌 변화에 발맞춰 함께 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장애물이 있고 또 방해하는 세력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실 것을 담대하게 기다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우리의 발길을 담대하게 담대하게 내딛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광양중앙교회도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보여주셨고 그 일들을 통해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안정이 된 것 같고 평안한 시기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광양중앙교회를 통해 더 큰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사실 요즘 우리 교회 많은 성도님께서 각종 질병과 사고를 겪고 있지요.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 묵상과 기도, 또 하나님을 향한 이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잡혀갔을 때 그들에게 더 이상 희망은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 강대국에게서 해방될 것이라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해방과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광양중앙교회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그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닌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발맞춰 최선을 다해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으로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신뢰하며 구원받은 자로서 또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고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와 우리 교회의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께 발맞춰 최선을 다해 함께 걸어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 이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원받은 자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또 새 일을 행하실 그 주님께 발맞춰 최선을 다해 함께 걸어가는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 아픈 성도님들, 그 아픈 성도님들을 위해 그 아픈 성도님들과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의 강선으로 모든 아픈 부위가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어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 돌리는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유치부 글램핑데이가 다가오는 28일, 29일 1박 2일에 걸쳐 있습니다. 준비하는 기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좋은 날씨와 안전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은혜가 넘쳐 참여하는 유치부와 그 가족들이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변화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